예, 건설안전기술사 취- 그 취득 횟수하고 점수. 어떻게 현장에서 현장 말미에 안전관리자가 빠져가지고 제가 안전관리자로 선임됐는데, 노동청에서 이제 막 이것저것 요구하고 막 점검 나오고 하는데 뭐 알아야지 일을 하죠 막. 그래가지고 어차피 안전관리자 선임돼 있는 거 어, 제대로 건설안전기술사 공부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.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부터 쭉 파고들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결론, 첫 번째 시험 저는 당연히 합격할 줄 알았어요. 되게 쉽게 나왔고 다 아는 문제였어요. 그래서 아, 야, 이, 아, 건설안전기술사 개뿔도 아닌데 아, 한 번에 합격하겠네 했는데 떨어진 거야. 막 오십칠 점 오 그 정도 떨어졌어요. 어, 나 되게 잘 썼는데 문제도 다 아는 거였는데. 그래가지고 그 회사 저희 현대건설에서 막 직업 명단 뭐 보고 자료실 찾아보니까 건설안전기술사 최근에 취득하신 분 차장님이 한 분 계신 거예요. 뭐 건축 쪽에. 그 그분에게 장문의 메일을 보냈죠. 뭐 좀, 아, 난 당연히 합- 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 뭐 저는 당연히 합격할 줄 알았는데 불합격이다. 이거 한번 답안지 좀 봐줄 수 있겠, 있겠습니까? 라고 해서 그분에게 이메일로 이제 답안지 스캔한 거 보냈죠. 어, 그분이 감사하게도 다 빨간 펜으로 체크해갖고 의견을 주셨어요. 그러니까 그분의 의견의 핵심 결론은 뭐냐? 네 답안지에는 그 건설 안전기술사인데 건설은 충분해. 건설 기술에 대한 거는 완벽해. 근데 안전이 없어. 그러니까 건설 안전기술사인데 너무 그거를 기술적인 내용만 쓴 거예요, 저는. 예, 안전에 대한 내용, 안전관점의 내용을 좀 많이 빼먹고 기술적인 것만 쓴 거죠. 막 구조적인 거, 기술적인 거, 뭐 공학적인 거 이렇게. 그래서 아, 큰, 큰 충격을 받았죠. 아, 맞다. 아, 이거 안전기술사였지. <laughs> 그래서 다음번부터는 다음번 시험에서는 답안 대제목에다가 무조건 안전자 더 집어 한 글자로 더 집어넣고, 내가 아무리 잘 아는 기술적인 문제 나오더라도 예를, 예를 들어서 뭐 흙막이 지보공이다 그러면 그 기술적인 거를 제가 아무리 다 잘 알아도 일부러 좀 더 덜어내고 안전 내용을 좀 더 많이 집어넣는 식으로 그렇게 연습을 했죠. 그 결과 다음번 시험에서는 이제 합격을 했죠, 당당하게. 그때도 제가 육십이 점인가 합격했던 것 같은데, 예, 육십이인가 육십삼 점인가 예. 그리고 면접 면접도 자신감이 이제 뽕 차올라서 당연히 면접 한 번에 합격할 줄 알았거든요. 그 스물일곱 살 때, 만, 아니, 스물여덟 살 때 시공기술사도 한 번에 붙었는데 뭐 당연히 전 면접 한 번에 붙을, 붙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<laughs> 예상외로 건설안전기술사는 면접에서 떨어뜨리더라고요. 그 나중에 뭐 정확하진 않아요. 제 혼자 뇌피셜인데 건설안전기술사의 면접 그 뭐 채점자라든가 면접관 중에서 이 정통 안전공학 출신들, 전 정통 산업안전보건공단이라든가 고용노동부라든가 이분들은 기술자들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분들은 저와 같이 기술쟁이들이 안전직군, 안전기술사를 응시하는 걸 되게 싫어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밥그릇 싸, 싸움이니까. 예.
그, 그냥 그분들은 딱 면접 시험 보면은 대화 해보면은 아, 이, 이 새끼가 기술쟁이다. 아, 이 새끼는 안전직군이다. 이게 보이거든요. 답변 들어보면은. <laughs> 그래서 일- 뭐 나이도 어리고, 예. 그래서 떨어뜨린 것 같아. 그래서 면접은 예상외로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시험에 붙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음, 건설안전기술사는 면접 세 번째 합격을 했죠. 그래서 그때 나이가 이제 서른, 만 서른이었죠. 예, 만 서른. 그지? 이 년 있다 붙었으니까 만 서른 살에 이제 기술사 두 이관왕을 갖게 됐죠. 음, 뭐 그 덕분에 뭐 뭐 직군 전환도 되고 뭐 현채에서 어, 본사 직원으로 전환도 되고 본사에서도 감사하게도 토목사본부에서 와, 서른도 안 됐는데 기술사 두 개나 있는 애가 어딨냐, 어, 뭐 직군 전, 뭐 본사 직원으로 저- 전환해달라 뭐 이런 얘기도 있어서 감사하게도 <laughs> 예, 여기까지 하고 막 다음에 세 번째는 다음 편에.